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사도 바울은 목회적인 구체적 권면을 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신앙생활의 핵심에 있어서 기도 생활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뭘까요? 사도 바울은 기도의 의미를 바르게 가르치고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네 가지로 구분하여 기도를 설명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네 가지가 나오죠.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의 영적 유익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데요. 먼저 간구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Supplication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말은 탄원하다, 애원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간구하라고 하는 것은 탄원하다, 애원하다라는 말이고요. 헬라어로는 데이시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간절히 구하는 것이죠. 두 번째, 일상적인 기도인 prayer, 기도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 도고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잘 안 쓰는 말이잖아요. 이 도고라는 말을 영어 성경에 보니까 intercession으로 쓰고 있어요. Intercession은 중재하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중보하다라는 말을 쓰는데 중보라는 것은 오직 예수님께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거고요. 우리는 중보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 대신 중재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도고하다, intercession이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중보는 오직 예수님만 가능한 것이고요. 또한 마지막 네 번째는 감사를 이야기합니다. 감사도 하나의 기도라는 것이죠. Thanksgiving으로 번역하고 있어요. 우리가 감사하다. 여기서 나오는 간구, supplication, 또 기도, prayer, 도구, intercession, 또 감사, thanksgiving. 이 모두는요, 어, 기도하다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단어들이고요. 실제로 그렇게 번역되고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여기서 기도의 의미를 바르게 가르치기 위해 오늘 본문에서 네 가지로 나누어서 꼼꼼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공동 번역으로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와 기원과 간청과 감사의 기도를 드리라고 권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분명히 권고하고 있죠. 여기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간구, 그리고 기도와 기원 같은 말이에요. 도고와 간청도 같은 말이고요. 감사, 이 모든 것이 사람에게 마땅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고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도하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되는 대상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이 절 말씀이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 기도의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임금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어, 정치 위정자들이라고 봐도 우리가 무관할 것 같아요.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이들이 올바르게 정치하고 이 세상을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고요하게 될 것이고 우리들의 신앙생활 역시 평안한 가운데 잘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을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어요. 당시의 상황은 로마의 종교적 박해가 최정점에 다다를 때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기독교를 박해하는 로마 제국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지금 뭐 하라는 거죠? 가장 먼저 기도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큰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물론 기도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하고 선한 힘으로 올바름을 표현하고 드러내는 건 역시 중요해요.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뭐 하라는 것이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비판은 결국에 하나님의 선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이죠. 신자들이 어떻게 정치와 연결되어서 자신의 주장을 드러내야 하는지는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런 기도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것이 선한 제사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삼 절 말씀이에요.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더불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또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사도 바울의 이 증언은 우리로 하여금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며 회심하지 않은 영혼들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게끔 도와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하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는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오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여기서 우리가 아까 도고한다라는 말씀 찾아봤잖아요. 기도의 한 종류. 우리는 도고, intercession 할 수 있는 존재이지만 중보자는 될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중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세요. 우리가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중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뿐이지 진짜 진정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도와 전도에 어리석어 보이는 그 방법을 취하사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부르시고 구원해 주셨음을 우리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한 분이시듯 중보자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 속전, 속죄물, 랜섬이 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우리 역시 사도 바울처럼 이 복음을 위하여 세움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우리 함께 이번 한 주간은 좀 더 간절하게 기도의 무릎을 꿇어봅시다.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를 하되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의 모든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불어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시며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더 간곡히 아뢰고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 가족 가운데 아직 믿지 않는 자녀들과 부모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애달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기도하라 하신 하나님께서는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성취하실 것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더욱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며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경건함을 회복케 하사 더 이상 불평하지 아니하고 불평을 감사로 이겨내게 하시고 낙심을 소망으로 바꾸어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축복된 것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가장 선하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